바이비트에서 총상금 10만 테더를 걸고 트레이딩 대회가 열립니다. 10만 테더를 걸고요. 10만 달러는 한화 1억 4천만 원에 이르는 상금인데요. 대회 링크는 영상 설명에 포함하였습니다. 화면 하단에 노란색으로 Register Now라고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해당 부분을 눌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766명 참가 중 50명의 수상자가 예정되어 있고 5000 USDT가 아직 풀리지 않았네요. 랭킹 1위가 현재 49.45%입니다. 저는 참가 후 매매를 얼마 안 해서 0.2%인가 PNL이 되는데 200등 초반대더라고요. 마이너스만 아니면 200등 위인 듯 합니다. 등록기간은 2022년 10월 7일부터 10월 30일까지, 대회기간은 10월 18일부터 11월 1일. 그래서 현재는 등록도 되고 대회기간이기도 한 날입니다. 순자산이 100USDT 혹은 100USDC 이상이어야 참여가 가능한데 거래 금액보다는 수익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타점을 잘 잡아서 100 테더만 걸어놓고 고배율로 한번 먹으면 1등이 가능할 듯 합니다. 1등 상금이 현재 1350 테더인데 매매 성공 시에 수익률에 상금까지 하면 쏠쏠하게 가질 수 있겠죠. 손익 계산식은 이익 나누기 초기 자본 플러스 총예금 곱하기 100%인데 본계정에 다른 자산이 많으면 아무래도 초기 자본이 크게 들어가서 수익률을 늘리는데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부계정을 하나 더 만들어서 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겠네요. 신규 가입 시 최대 20% 할인 수수료를 적용받을 수 있는 링크 및 코드 첨부해드리며 포스팅 마치겠습니다.